정말 맛이 좋은 냉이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냉이 뿌리에 잔뿌리가 많다면 어, 반드시 긁어주세요. 드실 때 털뭉치 먹는 느낌이랍니다. 이렇게 뿌리를 긁어주면 향도 향긋하게 나더라고요. 냉이는 뿌리를 먹는 식품이라 뜨거운 물에 소금을 한 스푼 넣고 이 분 동안 익혀주셔야 돼요. 뿌리가 덜 익으면 너무 질겨서 드시기 어려워요. 헹구고 난 후에 바닥에 모래알이 남지 않을 때까지 헹궈주세요. 냉이 이백 그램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세요. 대파는 잘게 다져주세요. 다진 마늘 일 티스푼, 참깨 일 티스푼, 맛소금은 삼분의 일 티스푼 넣어주세요. 들기름과 참기름도 일 티스푼씩 넣어주세요. 들깨 이 티스푼 넣어줍니다. 다진 대파 일 테이블스푼 넣어주세요. 설탕도 일 티스푼 넣어주세요. 이 똑같은 양념으로 시금치 무치셔도 정말 맛이 좋답니다. 다 완성이에요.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면은 순식간에 다 드실 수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